자, 일어섭시다. 안녕하세요. 기미티님, 똑똑 기미티님, 일어났어 구리? 일어났으면 잠깐 밖에 나와봐 구리. 본격적인 생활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주민 여러분들께 드릴 중요한 물건이 있어서 왔어 구리. 자, 음, 우리 회사가 이번 이주 플랜용으로 개발한 오리지널 스마트폰이야 구리. 근데 기미티님은 지금까지 스마트폰을 쓰신 새끼가 와, 아니 한 번도 없어. 전혀 없어. 어, 그럼 난 그 비싼 걸 어떻게 써? 스마트폰도 데뷔를 축하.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뭔데 이게? 이주 패키지. 후원. 이거 순 사기꾼 새끼 아니야! 난 내지 않겠어! 못 내! 일단 못 내. 아니, 안 내. 낼 수 없어요. 후원, 후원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미티님, 절 구하러 와주셨군요. 아니 이미 늦었네 십팔.
아니, 새로운 생활이 시작됐다. 뭘 하든 내 자유야. 야호! 자, 먼저 그러면은 이걸 확인해 봅시다. 너굴 마일리지. 너굴 마일리지 프로그램에 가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당신의 섬 활동에 따라 마일을 선물해 드립니다. 오늘 아침에도 빨딱섬 마일. 오! 오백 마일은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받네요. 오천 마일을 모으라 그랬었죠? 저는 이 무인도에서 제가 생활을 한다면은요, 보다 이 자연을 느끼고 그리고 살아가고 싶어요. 아름답게 신발도 벗고 자연을 느끼면서 일단 요거를 집 안에다가 일단 벗어, 벗어서 놔둬야겠죠? 음, 좋아요. 아, 이제 좀 편하네요. 자, 이제 좀 편한, 이제, 이제 좀 느낌이, 느낌이 사네요. 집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아! 흠, 이 신발만 벗으면은 전투력이 상승하지. 오 톤짜리입니다. 뭐지? 너굴 마일리지 뭔가가 됐다고 하는데요? 인테리어로 방을 더 화사하게. 아, 아, 어, 와우! 멋진 인테리어였죠? 네, 멋진 인테리어였어요. 저도 평상시에 제 방을 저렇게 인테리어를 하는데 제 와이프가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네, 그게 인테리어인데.
음. 왜 안 떨어져? 야, 떨어져! 아직 들리겠나봐요. 야, 떨어져! <laughs> 일단 시작은 파밍이죠. 즐거운 마음으로 파밍을 하자. 하하호호 나는야 멋진 기미티. 어, 뭐야 이거? 어, 또 뭔가가 깨졌대요. 나뭇잎인 줄 알았는데. 나무를 흔들었더니 나뭇잎이 떨어졌는데 나뭇잎인 줄 알았더니 물건이었다고. 우리 행운의 발견을 한 사람에게 마일을 선물할게. 오호! 그냥 생활만 해도 잘 모이겠는데? 어, 팽아! 나 기미티, 네가 도와준 덕분에 원하는 곳에 딱 텐트를 펼쳤어. 앞으로 서로 믿고 도와주는 친한 친구가 되자, 팽팽. 아, 맞다. 텐트 칠 곳을 네가 도와줬으니까 이걸 선물로 줄게, 팽팽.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벗어버려도 되고, 팽팽. 어, 오케이, 한번 써볼게. 갑시다. 이걸 만들래. 만들래. 야. 엉성한 낚싯대를 완성했다. 낚싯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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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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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거, 내가 갖고 가야지. 일로 와. 야, 이거 물어. 기다려봐. 씨, 저거, 이 새끼 요거. 이 새끼. 됐다. 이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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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딱, 이번 딱, 이번 딱, 딱. 야, 바로 옆에 있잖아. 물고기야, 뒤를 봐. 물, 하여튼 저, 됐다. 봤다. 이거 봤다. 이거 봤다. 그렇지. Nope. 에? 으아, 열받는다! 그렇지. 봤다. 그렇지! 응? 이건 붕어를 잡았다. 붕어, 붕어. 그렇지. 붕어, 붕어. 민물 낚시에선 붕어만 한 게 없죠. 잡초 뽑아도 다 계속 나죠, 누나. 잡초인데. 그거 하려면은, 어이구, 그라목손 갖다가 싹 뿌려줘야 돼. 어, 그치? 응? 이건 미꾸라지를 잡았다. 추어탕 먹고 싶어. 어, 저 추어탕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삼월 이십일 오늘 처음으로 사진을 찍습니다. 이렇게 마일리지 받고 마일리지 이거 금방 차겠는데 마일리지?
더블로 가.
내가 뭘 잡아왔거든. 어떤 생물을 잡은 거야? 빨리 보여줘 구리. 미꾸라지. 이거 봐라. 이건 특징을 보아하니 미꾸라지려나. 키미티님 다시 한번 부탁할게. 이 미꾸라지 제발 나한테 주면 안 될까? 이제 애교를 부리네요. 아, 몸을 베베 꼬고 있어요. 땀까지 흘리면서. <laughs> 그건 좀 안 돼? 그럼 이건 돌려줄게. 어, 그냥 그냥 이거 잡은 거 보여달라고 했었잖아. 전갱이. <laughs> 자, 또 베베 꼬나요? 다시 한번 부탁할게. 이 전갱이 제발 나한테 주면 안 될까? 내 오랜 지인 중에 박물관 관장이 있거든. 그 친구한테 보내서 자세히 봐달라고 할까? 해골이 제발.
느그 집엔 이런 거 없제?
없제! 이런 거 없제! <laughs> 자, 이거 일단은 주겠습니다. 오케이, 전갱이. 그 겁나 신기, 겁나 기뻐하네요 지금. 뭐, 원래 이런 거예요. 그냥 처음부터 바로 줬으면은 저 친구가 이렇게 기뻐하지 않았을 거야. 엉성한 잠자리채 들기. 엘라. 오. 어, 어, 야, 그, 야, 그 소리서 나. 어, 어, 이, 이. 나방을 잡아버렸다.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괜찮아. 오, 야. 나 나빈 줄 알고 잡았는데 나방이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어, 그제 물고기 하나 더. 물고기, 물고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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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잠깐만 기다려볼래? 야, 잠깐만. 아, 너 못 줍니? 못. 아, 아 그래, 이걸로 잡았었어야 됐어. 잠자리채 같은 걸로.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게 된 것 같고. 삼천오백. 뭐, 고, 저, 아, 잠깐만, 잠깐만, 저쪽에 큰, 큰 놈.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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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봐주세요. 이쪽을 봐라, 이쪽을. 그렇지, 봤다. 그렇지! 오! 도미를 잡았다. 와! 레는 어디로 갔지? 개재밌네. 어우, 야, 재밌다. 아, 닌텐도 코리아 진짜 잘 만들었네. 어.
내가 가져가겠다.
뭐야? 엉성한 낚싯대가 부서졌어. 많이 쓰긴 했죠, 그쵸? 자, 이제 엉성한 도끼를 들고 한번 해봅시다. 야! 그렇지! 조져, 조져, 조져! 이거 안 쓰러지는구나. 하! 조져, 조져, 조져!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좋아. 세 번만 하면 된다는 거죠? 자, 도끼질.
And his name is John C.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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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덕분에 벌집 얻었으니까 됐어.
내가 가져가겠다.
엉성한 도끼가 부서졌어. 야, 야, 나무까지 내놔. 나무까지, 나무까지 내놔. 나무까지 내. 어, 잠깐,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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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거미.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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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시간.
거, 거, 아우. 잡을 수 있었는데. 역시 무인도는 많이 위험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무인도, 아니 그냥 야외에 나갈 때 곤충 같은 것들 조심해야 될 거예요. 이 섬에는 기절해버릴 정도로 무시무시한 곤충도 서식하고 있어. 구리. 잠자리채로 잡을 수 있다고 하니까 다음에 마주치면 한번 잡아봐. 오케이? 그럼 또 잡았으니까. 그냥 위험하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한번 죽어봤습니다. 어? 돈이다! 뭐야 이거? 어, 진짜 돈이네? 예! 부엉님의 텐트 위치를 정했다. 이제 여기가 이제 박물관이 된다는 거죠. 좋아요. 하.
And his name is John C.
야. 네, 이번엔 당하지 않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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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나야? 벌은 진짜 무서워요. 벌에, 벌에 쏘인 상태에서 또 벌에 쏘이고 말았다. 가엾은 당신에게 위로의 마일을 건넬 개구리. 벌에 쏘인 채로 돌아다니면 위험하니까 빨리 약을 먹고 치료하는 게 어떨까? 약을, 오, 나 오, 나 오천오십이야! 오천오십이야! 그래, 이걸 모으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지금 벌에 쏘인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하죠. 예, 그렇죠. 예. 노렸습니다. 예, 계획대로예요. 모든 건 다 계획대로죠. 야, 이주 비용. 이주, 이주 플랜 비용을 내려온 거야. 지금 낼게! 감사합니다. 그래. 자.
벌 쏘인 거 치료? 됐어. 어차피 벌 또 안 쏘이면 돼. 하나, 둘, 셋. 제가 뭐 아까 전에 그거 받기 위해서 일부러 쏘인 거지 이제는 쏘일 일 없어요. 열심히 나무를 베서 집 근처에다가 좀 이쁘장한 캠프파이어도 하나 만들어주고. 우리 집이 어디, 저, 어 잠깐만. 넌 뒤졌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그렇지. 이건 타란툴라를 잡았다. 착한 어린이는 절대로 따라하면 안 돼요. <laughs> 자, 여기 잡고 모닥불 한 개를 캠프파이어로 업그레이드. 캠프파이어를 완성했다. 그렇지. 새 집, 그렇지. 배치하기. 그렇지. 됐어. 밀어넣고 엉성한 도끼 다시 들고 가자. 도끼질.
난 죽음을 택하겠다.
엉성한 도끼가 부서졌어요. 나무까지 주세요. 자, 아니 뭐 마이홈 상담이면은 요거 집을 지어야겠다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구만 팔천 벨이요? 팔고 싶어. 타란툴라. 자, 요거 조심해야 된다. 위험하다 그거. 팔천 벨! 팔래. 야, 팔천 벨이면 겁나 비싼데? 와, 만 천육백육십 벨. 팔래. 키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dye에서 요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 부드러운 목재가 없죠. 부드러운 목재를 얻으려면은 요걸 만들어야 되는데 돌이 없죠. 돌 가지러 갑시다. 자, 돌 한 개 갖고 와서 저걸로 한 다음에 물 뿌리게 갖다가 이제 물을 퍼다가 이제 꽃에다가 뿌려주고 하면은 꽃들이 더 자라겠죠. 그 꽃들 팔아서 그걸로 또 돈 버는 거죠. One.
미티형 오늘도 금연 화이팅. 그리고 저도 기억해주세요. 키키키키으.
어, 소나무, 소나무. 금연 십팔 일째야. 난리 나지? 개쩔어요.
대단. 저는 담배 피면서 보는 중. What the fuck? 저 방송 끕니다. 아니 아니 제가 분명히 예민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진짜 예민해요. 진짜 저 좀 살려주세요. 저 담배 핀다고 하면 돼요. 진짜 진짜 그러지 마요. 너 어디서 뭐하니? 펭수! 이 섬에서 가장 큰 물고기를 낚아주겠어. 팽팽! 오케이 오케이. 펭수 화이팅! 잠깐만, 저기 큰 물고기가 하나 있네. 큰 물고기예요. 그렇지. 넌 내 거야! 미안해 펭수! 큰 입 배스를 잡았다. 몇 센치 몇 센치. 펭수 미안. 자, 그러면은 잠시만 그 스트림, 스트리머 김, 김, 미, 미, 미미 일단 펭수 레전드잖아.
맞아, 팽 아니야. 아네사도 <laughs>
어, 둘 다 레전드였어.
섬 이름이 이래서 더 레전드야. 기미티님 간혹 생각, 생각하는 건데 남도일 성대모사 잘할 것 같은.
저 말인가요? 제 이름은 기미티. 남도일과는 완전 다른 목소리죠.
기도일이네. 아, 환영받았다. 빨딱성. 어, 지금 각도 마음에 들어. 오, 한마디. 섬 이름 이 이건 줄 알았다면 뒤에 점점점점.
같이 한번 해보자.
그래? 어이씨.
미미님이 써 눌러줘. 요 요 요 요 두 개, 요 두 개.
이거 이거
위에 두 개, 위에 두 개.
뾰롱. 이게 화면을 하나로 쓴다 그랬어. 야, 빨리 와. 저리 가자. 와. 어, 소라게, 소라게, 저거 잡아줘. 잡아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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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못 맞췄지로, 못 맞췄지, 못 맞췄지로, 못, 못 맞췄지로.
이 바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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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야.
아, 아니 바보야, 너도 그랬어.
어? <coughs>
너도 못 잡았잖아. 먼저 내 머리 내리친 건 너였다고. 어, 잡아라, 잡아라.
잡았다. 소라게다. 아, 개 잘한다 진짜.
너 이제 와서 잘하는 척하지 마라.
에이,
이, 어, 거미, 거미, 거미.
저거 물린다. 조심해야 돼.
시간.
안돼! 아, 오빠.
야, 잡아라. 거미 잡아라.
아니, 야, 김명진!
거미 잡아라.
<laughs> 야, 나 못, 못 잡았어.
자, 잡아라.
아니, 이것도 마일러, 마일리지 줘?
음.
괜히 억울하네. 이렇게 한 바퀴, 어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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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네.
주머니 정리 테크닉 이거라고 하거든? 근데 마이홈을 계약하는 사람들만 할 수 있대. 나 그냥 마이홈 계약해버릴까? 대출 받는다 까짓 거 이 너구리 새끼야. 구만 팔천 배.
저거는 마일리지로 못한대?
이건 마일리지로 하는 거 아니야.
음, 음.
초록색.
초록색. 김미티.
오케이. 마이홈 관련된 것들이랑 이제 앱들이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합니다.
음.
회원 레벨이 너굴 마일리지 플러스로 업그레이드 되신 것을 축하합니다. 이용하실 서비스를 선택해주세요. 마일 교환, 주머니 정리 테크닉 오천 마일. 저는 천천히 진짜 게임을 즐기는 쪽으로 하고 싶어요. 와이프랑 같이 할 거기도 하고, 이제 정규 방송으로 이제 또 다른 게임 하러 건너갔다가 다시 또 이제 쉬는 느낌으로 이거를 하고, 이러면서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얘기 나누는 라디오 방송 같은 느낌으로 낮 시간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스트리머 기미티였고요.
미미.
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빠잉 뿅.
호박.